사진 출처, 도널드 트럼프 unsplash 제공. 이천이십사 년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이 재선에 성공하여 트럼프 이 기 행정부가 출범한다면 글로벌 경제는 다시 한번 큰 변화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트럼프의 대표적인 경제정책으로 알려진 보호무역주의와 미국 우선주의, America First는 트럼프 일 기 행정부 동안 미국 경제에 상당한 변화를 가져왔으며 한국을 비롯한 전 세계 경제에도 다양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한국 경제는 미국과의 긴밀한 무역 및 투자 관계로 인해 트럼프 이 기의 정책 변화에 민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한국의 수출 중심 경제 구조, 한미 에프티에이와 같은 무역협정 환율 정책 등은 트럼프의 경제 기조에 따라 상당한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본 기사는 트럼프 이 기 행정부가 한국 경제에 미칠 가능성을 세 가지 주요 축 보호 무역주의의 심화, 한미 FTA 재협상 가능성, 금융시장과 환율 정책으로 나누어 살펴보고 한국이 이러한 변화에 어떻게 대응할 수 있을지 분석하고자 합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일 기 동안 미국 우선주의, America First를 강조하며 보호무역주의를 대대적으로 강화했습니다. 중국과의 무역전쟁, 철강 및 알루미늄 관세 부과, 자동차 산업에 대한 수입 규제는 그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이러한 정책 기조는 트럼프 이 기 행정부에서도 더 강화될 가능성이 높으며, 이는 한국의 수출 중심 경제 구조에 직접적인 타격을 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사진 출처, 선적 컨테이너 unsplash 제공. 한국의 주요 수출 산업은 주로 자동차, 전자제품, 철강 등 분야에서 미국 시장에 크게 의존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이 기 행정부가 추가적인 관세를 부과하거나 수입 규제를 확대한다면 한국 기업들은 심각한 도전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현대차와 기아는 미국 시장에서의 높은 매출의 의존도로 인해 트럼프가 자동차 관세 부과를 다시 추진할 경우 큰 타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철강 산업은 기존에 부과된 관세로 인해 이미 수출 물량 조정과 비용 상승 압박을 받아왔습니다. 이와 같은 상황이 이 기에도 지속된다면 한국 철강 업체들은 새로운 전략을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전자제품 분야에서도 삼성전자와 엘지전자는 미국 시장 점유율을 유지하기 위해 추가적인 생산 비용 부담을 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한국은 몇 가지 전략을 마련해야 합니다. 첫째, 글로벌 공급망을 다변화하여 미국 시장의 의존도를 낮추고 다른 지역에서의 수요를 확대하는 방안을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둘째, 기존 한미 에프티에이의 혜택을 최대한 활용하며 미국의 관세 정책 변화에 선제적으로 대응할 체계를 구축해야 합니다. 셋째, 기술 혁신과 품질 경쟁력을 강화하여 고부가가치 제품을 생산하고 미국 시장에서의 경쟁 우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트럼프 이 기 행정부의 보호무역주의가 강화될 경우 한국 기업들은 이러한 위기를 기회로 바꾸기 위해 혁신과 다변화 전략을 더욱 적극적으로 추진해야 할 것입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일 기 행정부 시절 한미 FTA, 자유무역협정의 개정을 강하게 요구하며 한국에 대한 무역정책의 압박 수위를 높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에프티에이를 미국 일자리 손실이 주된 요인으로 꼽으며 한국과의 무역 불균형 해소를 명분으로 협정을 재검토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이 기 행정부에서도 재추진될 가능성이 큽니다. 한미 FTA 재협상이 현실화된다면 자동차 관세, 농업시장 개방 서비스 및 지적재산권 보호 등의 분야가 핵심 쟁점으로 떠오를 것입니다. 특히 자동차 부문에서는 미국산 차량의 한국 시장 접근성을 높이려는 요구가 거세질 가능성이 있으며, 이는 국내 자동차 산업에 큰 압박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미국이 한국 농산물 시장의 추가 개방을 요구할 경우 한국 농업계는 수익 감소와 경쟁 심화라는 어려움에 직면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와 더불어 트럼프 행정부는 한미 무역에서 미국의 경제적 우위를 강화하기 위해 디지털 무역과 지적재산권 보호와 같은 신산업 분야를 협상의 테이블에 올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러한 요구는 한국 기업의 새로운 부담을 안길 수 있으나 동시에 글로벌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강화할 기회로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한국의 대응 방안. 한미 FTA 재협상이 추진될 가능성을 고려하여 한국 정부와 기업은 몇 가지 선제적 준비를 해야 합니다. 첫째, 재협상이 예상되는 분야를 면밀히 분석하고 구체적인 협상 전략을 수립해야 합니다. 둘째, 미국의 요구에 대비한 대응 방안을 마련하며 특히 자동차와 농업과 같은 민감한 분야에서의 대책을 강구해야 합니다.
셋째, 디지털 무역과 지적재산권 보호와 같은 신산업 분야에서 협력 방안을 모색하여 상호 이익을 창출할 기회를 마련해야 합니다. 협력의 가능성. 한미 양국의 경제관계는 상호의존적이기 때문에 재협상이 반드시 한국에 불리하게 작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에프티에이 재협상이 오히려 새로운 기회와 협력의 발판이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이를 긍정적으로 활용할 여지도 있습니다. 트럼프 이 기 행정부가 한미 FTA 재협상을 요구할 경우 한국은 신중하고 전략적인 접근을 통해 경제적 이익을 극대화해야 할 것입니다. 사진 출처, 환율 unsplash 제공. 트럼프 행정부는 일기 동안 강달러 정책과 미국 우선주의, America First를 추진하며 글로벌 금융시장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특히 연방준비제도, 페드에 대한 금리 정책을 압박하거나 환율 문제를 무역협상의 도구로 활용하면서 주요 경제국들과 긴장을 초래했습니다. 이러한 정책 기조는 트럼프 이 기 행정부에서도 이어질 가능성이 높으며, 이는 한국 금융시장과 환율 안정성에 새로운 도전을 안길 수 있습니다. 강달러 기조는 한국 경제에 직접적인 파급 효과를 미칠 수 있습니다. 강달러는 한국 기업들의 수출 경쟁력을 약화시키고 해외 매출의 환차익을 감소시키며 외국 자본의 미국 집중으로 인해 외환 유출과 금융시장 변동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트럼프 행정부가 환율 조작국 지정 문제를 재논의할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한국은 일기 당시 환율 조작국이 아닌 관찰 대상국으로 분류되었지만 이 기 행정부에서는 지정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환율 조작국 지정은 한국 경제의 대외 신뢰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외환시장에 심각한 혼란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에 대비하기 위해 한국은 금융시장 안정성과 환율 변동성 관리라는 중요한 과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먼저 충분한 외환 보유고를 유지해 외환 유출에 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환율 변동이 심화될 경우 외환시장 개입의 명분을 국제사회에 설득력 있게 설명하며 환율 안정화에 적극적으로 나서야 합니다. 또한 국제무역과 금융시장에서의 신뢰를 유지하기 위해 아이엠에프, 더블유티오 등 다자기구와의 협력을 강화하며 내수시장 활성화를 통해 환율 변화에 따른 대외 의존도를 낮추는 것도 중요합니다. 트럼프 이 기 행정부의 금융정책은 한국 경제에 단기적으로 큰 파급 효과를 미칠 것입니다.
하지만 한국이 유연하고 체계적인 대응 전략을 마련한다면 이러한 변화 속에서도 장기적으로 새로운 기회를 모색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진 출처, 금융시장 unsplash 제공. 트럼프 이 기 행정부가 출범한다면 한국 경제는 글로벌 무역 질서와 금융시장의 재편 속에서 중대한 도전에 직면할 것입니다. 보호무역주의의 심화, 한미 FTA 재협상의 가능성 그리고 환율 및 금융시장의 변동성은 한국 기업과 정부가 반드시 대비해야 할 주요 과제가 될 것입니다.